안녕하십니까. 이번 장에서는 노인작업치료 대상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는 노인작업치료 대상자들은 어떠한 분들이 있고, 그리고 그분들을 이제 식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목적과 방법을 이해하시고 노인작업치료 시 작업치료사가 고려해야 될 사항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는 장이 되겠습니다. 세부적인 내용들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치매입니다. 치매 유형, 그리고 치매 증상, 비약물 치료에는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고, 다음 경도인지장애의 정의 및 그리고 진단, 증상 및 특징에 대해서 살펴볼 겁니다. 그리고 근골격 질환의 대표적인 요통과 관절염에 있는 것들 살펴보고, 네 번째로 암재활에서는 암재활 프로그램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호흡기 질환에서 만성 폐쇄성 폐질환, 그리고 천식에 대한 개념을 살펴보고, 여섯 번째로 심혈관계 질환에 있는 고혈압, 관상동맥 질환, 대사율과 그에 따른 일상생활 활동의 변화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노인작업치료의 대상자 분들은 여기에 있는 특징적인 질환들을 노화에 의해서 혹은 노인성 질환에 의해서 겪게 되는 그러한 내용들이 되겠습니다. 일곱 번째, 정신질환에서는 우울장애, 그리고 불안 및 동요, 알코올 사용장애, 망상, 환각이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안과 질환에서는 녹내장과 백내장, 그리고 황반 변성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챕터별로 활동 과제가 있는데, 이번 2장에서는 노인성 질환에 대해서 살펴보고 그 노인성 질환에 적절한 적용 가능한 작업치료는 어떠한 것들이 있을지에 대해서 조원들끼리 공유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번 장에서 노인 작업치료 대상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